먼저 31평형은 5억 4천에서 6억, 33평형은 6억 7천, 38평형은 7억 2천, 마지막으로 45평형이 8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전용 79 타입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는 6월에 5억 8,500에서 5억 8,800 정도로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용 84 타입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는 3월에 5억 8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45평형은 3월에 7억 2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저희 스마트 부동산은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전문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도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동간거리가 제일 넓고 관리비도 비싸지 않고 중심 상가와도 가까우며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또한 도서관도 생길 예정이며 단점이 없는 게 단점입니다. 다음 후기도 바로 보겠습니다. 공기도 좋고 조경이 이쁘고 차들이 지하로 다녀서 좋고 주차장이 넓어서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조건 좋은 물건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